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책은 과거의 산물일 뿐이다. 왕수라는 학자가 책을 짊어지고 가다가 주나라 땅에서 서풍을 만나 한 수 가르쳐 달라고 청했다. 서풍이 말했다. 일이란 실행하는 것이고 실행의 결과는 때에 따라서 나타나는데 그 상황은 항상 같지 않다. 한 사람이 같은 일을 해도 결과는 그때그때 다르다. 책은 옛사람의 말을 기록해 놓은 것이고 말이란 그때그때의 인식에서 생겨난 것이다. 책에 쓰인 말은 그 시대를 겨냥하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책을 소장하지 않는다. 그런데 그대는 어찌해서 그렇게 많은 책을 짊어지고 가는가? 이 말을 들은 왕수는 갖고 있던 책을 모두 불살라 버리고는 어찌나 기뻤던지 덩실덩실 춤을 추었다. 한비자 유로편. 중년은 그동안 많은 책을 읽고 다양한 지식을 쌓아왔습니다. 그러나 한비자가 언급한 이야기처럼 책은 그 시대의 산물로 시대에 맞게 해석해야 합니다. 과거의 지혜와 오늘날의 상황을 조화롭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과거의 지혜와 현재의 적용. 책은 과거의 지혜를 담고 있지만 그 지혜가 현재의 상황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왕수가 서풍을 만나 깨달음을 얻은 것처럼 우리는 책의 내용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현재 상황에 맞게 해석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유연하고 지혜롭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거의 지혜는 그 시대의 맥락과 상황에 맞추어 형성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대의 농업기술이나 사회 구조에 대한 지식은 오늘날의 기술과 사회 구조와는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지혜를 현재 상황에 맞게 변형하고 현대적인 문제 해결에 적용해야 합니다. 이는 과거의 지혜를 존중하면서도 현재의 필요에 맞추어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과거의 지혜를 현재에 적용할 때는 비판적 사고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책에 쓰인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것이 현재 상황에 어떻게 맞는지, 어떤 부분이 수정될 필요가 있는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시대 변화에 따른 지혜의 재해석. 시대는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과거의 지혜가 오늘날에도 유효하려면 그 지혜를 시대에 맞게 재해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는 지식의 지속적인 발전과 함께 우리의 사고방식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왕수가 책을 불살랐듯이 우리는 고정된 사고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혜의 재해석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넓히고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고대의 철학자들이 논의한 도덕과 윤리의 문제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의 논의를 현대 사회의 맥락에서 다시 해석하고 현재의 도덕적 딜레마에 맞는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과거의 지혜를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또한 시대 변화에 따른 재해석은 우리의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지혜를 현대의 기술과 결합하여 새로운 해결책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농업 지식과 현대의 과학기술을 결합하면 더욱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 방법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혜의 재해석이 우리의 삶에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방법입니다. 셋째, 지식의 융합과 창조적 사고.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고정된 형태로 보지 않고 시대에 맞게 융합하고 창조적으로 활용합니다. 이는 다양한 출처에서 지혜를 얻고 이를 새로운 방식으로 결합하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왕수가 책을 불태우고 춤을 추며 새로운 깨달음을 얻은 것처럼 우리는 지식을 창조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통찰을 얻어야 합니다. 지식의 융합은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통합하여 새로운 해결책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의학과 기술을 결합하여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하거나 예술과 과학을 결합하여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사고방식을 넓히고 더 창의적인 접근 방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창조적 사고는 또한 우리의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합니다. 우리는 기존의 지식을 고정된 형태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이를 새로운 방식으로 재구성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문제 해결 방법이 효과적이지 않을 때 우리는 다양한 지식을 결합하여 새로운 접근 방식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중년은 많은 성취와 경험을 통해 인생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한비자가 언급한 책은 과거의 산물일 뿐이다는 말은 우리가 지식을 시대에 맞게 해석하고 적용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과거의 지혜를 현재의 상황에 맞게 재해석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통찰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의 지혜를 존중하면서도 현대의 필요에 맞추어 유연하게 대응하는 자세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자신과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지혜의 재해석과 창조적 사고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더 나은 성과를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대에 맞게 지혜를 해석하고 활용하는 능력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